네, 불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명보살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명보살 들어보셨어요? 아마 못 들어보신 분들이 훨씬 많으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제 근래 들어서 어떤 뉴스가 좀 많이 이슈화 됐었는데요. 아프가니스탄에 대한 미군 철수 내용이 세계 수많은 방송에 주요한 이슈가 됐었습니다. 그 아프가니스탄 지역에 옛날에 불교 나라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곳에 계셨던 스님의 이야기입니다. 마명보살. 마명보살이라는 뜻은 말이 울었다는 거거든요. 말이 이제 왜 울었냐면, 그 이제 마명보살은 기본적으로 원래 불자가 아니셨어요. 불교가 아닌 사람을 불교가 부를 때는 옛날에 외도라고 불렀어요. 외도. 다른 가르침을, 다른 길을 가는 사람이다 해서 외도라고 불렀는데 외도셨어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말을 너무 잘했어요. 근데 말을 너무 잘해가지고 그 스님들을 싫어했어. 스님들을 싫어해서 스님들을 공격하는데 그 말을 썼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나무, 이게 지금으로 치면 목어 비슷한 건데, 이제 그거를 이제 치고서 공양을 스님들이 했는데, 그거를 치면은 스님들이 만일 그거 치려면 나하고 논쟁할 사람만 그걸 쳐라. 괜히 그거 치고 공양 받지 말아라. 나한테 토론도 지면서 공양 받을 자격 없다. 뭐 이렇게 아주 거만하게 이제 스님들을 공격적으로 나오는 거죠. 그런데 이분이 말을 잘했다고 그랬잖아요. 웬만하면 스님들이 다 졌어, 사실은. 너무 다 져가지고 이게 좀 되게 어려운 지경에, 불교가 어려운 지경에 처한 거야. 근데 이분이 났던 나라가 어디냐면 마가다국이에요. 마가다국 들어보셨죠? 빔비사라 왕. 부처님께서 정말 오래 거기 머무셨고, 또 죽림정사도 있었던 곳이고, 수많은 불자들이 있던 곳이고, 그러다 보니까 스님들도 되게 많이 계셨어요. 그런데 그 한 사람을 잘 못 이기는 거예요. 그러던 와중에 협존자라는 분이 계셨어요. 협존자. 이분은 이제 스님이셨는데 수행을 하는데 결코 옆으로 눕지 않으리라. 내 옆구리를 바닥에 닿지 않으리라 라고 결심하신 분이에요. 수행하면서. 그래서 결코 옆구리를 눕는 법이 없어요. 계속 장자불화를 오랫동안 하셨다는 거지. 그래서 이름이 협존자예요. 이분께서 이렇게 보니까 이 본인 다음에 이어서 불교를 전할 사람이 잘 눈에 안 띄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살던 나라에는 없는 것 같으니까 다른 나라에 혹시 그런 분이 있는가 살펴보려고 이제 선정에 들었어요. 어떤 훌륭한 사람이 있나 하고 선정에 들어서 살펴보니까 그 외도가 떠오르는 거예요. 외도. 그러니까 그 일을 불자로 만들면 훌륭한 제목이 되겠다. 말을 너무 잘했으니까. 그래서 그곳으로 갑니다. 갈 때 그런 일들이 있었어. 왜냐하면 스님들이 워낙 많이 그때 공격을 받고 좀 그것에 대해서 답변을 잘 못하다 보니까 중간에 막 그 협존자가 놀림도 받고 그랬어요. 이제 무시를 좀 받았던 거지. 그래서 이제 어느 절에 딱 도착을 했는데 그 절에 도착을 해서 이제 그 이제 나무 같은 거 치는 거였어요. 어디 가서 치면 되냐 물어봤어요. 왜 치려고 그러냐. 그러니까 그 외도를 내가 물리쳐야 되겠다. 그 물리치려고 내가 왔다. 그러니까 스님들이 이제 되게 좋아하는 거죠. 그럼 얼른 가서 치셔라. 그래서 내가 직접 안 치겠다. 스님들이 대신 쳐라. 그래갖고 그 절에 있던 스님들이 가서 땅 쳤어요. 그러니까 그 이제 외도가 왔어. 외도가 와서 스님들이 왜 또 맨날 치더니 왜 또 치냐? 어? 그러니까 아, 이번엔 우리가 치는 게 아니고 이거 쳐달라는 분이 계셨다. 그분이 와서서 칠 거다. 그러니까 내일 다시 이곳에서 그러면 만나자 그랬어요. 그래갖고 이제 그 협존자하고 그 외도가 탁 만났어. 그래서 이제 처음 만난 거잖아요. 처음 만나니까 이제 이 논의, 토론 이걸 왜 하냐면 사실 개인적으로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자신의 교세를 널리 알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 그래서 그 협존자가 제안을 하는 거예요. 왕까지, 그 왕과 신하들까지 청해서 토론을 하자 그런 거예요. 이 외도는 좋지. 왜냐하면 자기 한 번도 진 적이 없으니까 무조건 자기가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럼 합시다. 너무 좋아서 이제 그걸 모으려는 시간이 또 걸리잖아요. 한 일주일 뒤에 하기로 했어요. 일주일 뒤에 임금님 또 신하들 쫙 있고 했는데 그 임금님이 조금 이제 마가다국의 임금님인데 성격이 약간 포악했어요. 그래갖고 이게 그 자기를 비난하면 사람도 죽이고 좀 이렇게 폭군이야. 폭군인데 또 중요한 교단에, 이 본인의 나라에 있는 주요한 교단의 성직자들이 종교 관련된 토론회를 한다 하니까 또 청하니까 또 왔어요. 와서 쫙 신하들하고 쫙 있었어. 그래서 뭘 걸자. 그 외도가 걸어서 자기가 이길 거니까 뭘 걸자. 그러니까 뭐라 거냐면 혀를 자르는 걸로 합시다. 아이고, 혀를 자르지. <laughs> 너무 심하잖아. 그러니까 협존자가 그럴 것까지는 없고 이게 그럴 만한 건 아니고 다만 진 사람이 이긴 사람의 제자가 되자. 그러는 거예요. 이게 종교를 바꿔야 되는 거지. 이것도 엄청나게 큰 거죠. 그래서 그 외도가 좋다, 그렇게 합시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토론을 딱 열었습니다. 열어서 그러니까 이제 누가 질문을 먼저 하는 게 또 중요하거든요. 누가 질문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외도? 아니, 이제 그 외도가 그 나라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손님부터 해야지. 옛날부터. 그래서 옛날부터 손님들한테 먼저 우선권을 줬어요. 그래서 협존자가 먼저 하게 됐어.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그래, 하시지요. 그래서 어떤 이제 이 토론의 그 형식은 뭐냐면 먼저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 반박을 해야 돼. 그러니까 어떤 얘기를 하던 그건 틀렸다라는 근거를 대기 시작을 하고, 그러면 이쪽에 있는 분은 또 그것도 틀렸다 하면서 이렇게 공격을 서로 서로 이렇게 틀렸다라고 얘기를 해서 한 사람이 말문이 턱 막힐 때 반박을 못하면 그 게임이 끝나, 진 거야. 말을 못하면 돼. 그래서 협존자가 딱 이제 토론회가 딱 시작이 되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서 합니다. 임금님께서 나라를 잘 운영하시니 백성이 편안하고 세상이 모든 사람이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이랬어. 어? 자, 그러면서 <laughs> 반박을 해야 돼. 반박을 하려면 뭘 해야 되겠어? 임금님이 나라를 잘 못 다스린다, 뭐 이런 얘기를 해야 된다. 백성들이 행복하지 않다, 이런 이제 얘기를 해야 된단 말이죠. 근데 그 임금님 어떤 분이요? 폭군이야. 그런 얘기 들으면 딱 죽여버린다고. 그러니까 말을 떼는 순간 자기 목숨이 사라지는 거죠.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말을 못합니다. 입이 턱 막혀가지고 그 외도가 한마디도 못합니다. 그래서 질문 하나에 한 방에 끝납니다. 그래서 그분이 제자가 되죠. 협존자가. 왜냐하면 다 공언했으니까 그 외도가 이제 그걸 됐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망신 이제 대망신이지. 자기네 종교에 그래도 늘 드높였다가 한 방에 그냥 갑자기 스님이 됐으니까. 근데 기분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안 좋지. 나 당했다. 나는 거의 난 사기 수준이다. 아니 무슨 종교적 이야기를 해서 그 교리에 대해서 설파를 해야지. 어떻게 사람 임금님한테 걸려서 목숨 잃을 위기를 나를 만드느냐. 이건 완전 당했다. 그래갖고 이제 마음으로는 굴복을 안 하는 거죠. 머리도 깎고 승복을 입었으나 이 용서가 안 되는 거야.
그리고 이제 협존자 아시죠? 사람이 어떤 상태에 있다는 걸 아시니까 부릅니다. 불러서 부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탁 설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이 얼마나 우수한지에 대한 것들을 법문을 쫙 해주시고 신통도 좀 보여주세요. 어느 정도 높은 경지에 오르면 어떤 신통을 부릴 수 있는가 딱 보여주니까 이분이 이제 나보다 정말 훌륭하신 분이구나. 내가 그전까지 너무 이 교만에 차 있었구나 하고 그때부터 진짜 스승으로 모시게 됩니다. 그래서 협존자의 제자가 돼서 공부를 해요. 이 협존자는 그 부처님 열반하시고 부파불교 시대에 설일체유부라는 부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이 설일체유부가 가장 셌고, 그 다음에 뭐 센 데가 한 경량부 정도? 근데 그 경량부, 설일체유부는 서로 공격을 하던 좀 그런 부파였어요. 어쨌든 설일체유부의 중요한 스님이셨고 그 유부의 또 제자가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온전히 그 협존자의 가르침을 잘 받아들입니다. 공부도 이제 많이 하고, 그 협존자는 잘 가르쳐 놓고 본인의 나라로 가시고, 그리고 이제 이 외도는 이제 스님이 되었죠. 그 나라에서 스님으로서 또다시 아주 유명하신 분이 돼요. 스승을 정말 잘 받았고 가르침을 잘 배웠고, 그 다음에 원래 말을 잘했잖아요. 그래서 변제 스님이다라는 이름을 줘. 말을 너무 잘해. 부처님의 가르침을 너무 잘 설법을 하기 때문에 변제 스님이라는 이름을 얻어요. 변제가 뛰어나다. 우리 옛날에 변사 들어보셨죠? 말 잘하는 걸 변사라고 하잖아. 말 잘하는 재주가 뛰어나다 해서 변제 스님이죠. 근데 그 당시에 협존자가 이제 있던 나라가 어떤 나라냐면 쿠샨 왕조인데, 그 쿠샨 제국이 그 카니슈카 왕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이 다스리던 나라였는데 이 나라가 카니슈카 왕부터 엄청나게 강해집니다. 근데 이분은 그 그리스의 영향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박트리아국의 그 후신이 되는 나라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살던 지역이 지금의 그 아프가니스탄 지역, 페샤와르, 그다음에 파키스탄 수도인 페샤와르 지역, 여기에 걸쳐 있는 나라예요. 그리고 지금은 그거를 간다라 지방이라고 부르죠. 간다라 지방. 그분도 이제 불자는 원래 아니었는데, 원래 부처님께서 예전에 언젠가 훌륭한 왕이 나서 이 세계를 다 다스릴 것이다 라는 예언을 해놓은 게 있어요.
근데 이분이 이제 불자가 아니었으니까 하루는 어딜 가다가 보니까 목동이 그 탑을 쌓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하는 거냐 하니까, 이 세상에 훌륭한 왕이 나중에 이제 이 지방에 난다 하셨다. 그분이 불교를 흥하게 일으키실 거고, 그래서 그 시작점이 되는 이곳이기 때문에 제가 그 왕도 기념하고 부처님에 대한 존경의 마음을 담아서 이 탑을 쌓고 있습니다. 하니까, 그럼 그 왕이 누구냐? 하니까 지금의 왕이십니다. 그런 거예요. 자기 칭찬하는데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자기 칭찬하니까. 그리고 그것을 자기 꿈이 사실 그렇게 컸거든. 이 세상을 통일해야 되겠다. 그래서 자기 뜻과도 잘 맞고 자기 뜻을 알아주시는 분이 부처님 한 500여 년, 그때 당시 500년 전에 분이셨거든요. 그러니까 500년 전에 나를 알아주시는 분이 계시다니. 그때부터 불교에 관심을 갖기 시작을 해서 여러 스님들 통해서 법문도 듣습니다. 그래서 협존자를 스승으로 모시고 그 제자가 되죠. 그래서 이제 제대로 된 왕이 되니까 옆 나라를 하나씩 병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나라까지 가게 되냐면 그 변제 스님이 있는 마가다국까지 이제 공격을 합니다. 이제 전쟁이 났어요. 근데 그 쿠샨 왕국이 막 일어나고 워낙 강대국이니까 마가다국이 안 돼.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싸움 무조건 지는 거예요. 공성전을 해야 돼. 성을 막아야 돼. 근데 막는데도 한계가 있지. 그렇죠. 그래서 평화협상을 하려고 사신을 보냅니다. 내용이 뭐냐면, 아니 우리가 당신 나라를 침범한 적도 없고 서로 간에 원수진 일도 없는데 왜 여기까지 와서, 당신의 나라는 저 멀리인데 여기까지 와서 괴롭히느냐. 우리 그러지 말고 평화롭게 잘 지내자. 이러니까 답변이 왔어요. 좋다. 평화를 지키려면은 3억금의 돈을 내놔라. 이게 전쟁 배상금이지. 3억금. 그러니까 왕이 놀란 거지. 왜냐면 그 나라 1년 예산이 1억금이요. 그럼 1년 예산에 3배나 되는 돈을 달라니까 그 돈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예산이 1년에 1억금인데 어떻게 3억금이나 달락하냐. 그럼 우리나라 망한다. 그러니까 그럼 내가 협상안을 제시하겠다. 당신네 나라에 1억금에 해당하는 보물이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부처님께서 공양하셨던 발우, 또 하나는 변제 스님이시다. 그런 거야. 그러니까 훌륭한 스님이 1억금의 가치를 가졌다는 거지. 부처님의 발우 같으면 누구나 다 이해를 하겠지만 또 스님이 1억금의 가치라니까 이제 그래도 그 나라에서 워낙 존경을 받고 있어서 안 보내주려고 했어요.
그래도 그 변재 스님이 먼저 나섭니다. 왜냐하면 잘못하면 자기 때문에 전쟁이 크게 나면 여러 명이 죽잖아요. 자기가 스스로 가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1억금은 돈으로 주고, 그리고 변재 스님과 또 부처님의 발우까지 넘어가죠. 그걸 가지고 나라에 딱 도착을 하니까 원래 전쟁에서 이겼잖아요. 싸우지도 않고 이겼으니 환영을 받아야 되는데 변재 스님한테 1억금어치, 원래는 3억금이 오기를 기대하고 있었는데 실제로는 1억금만 온 거잖아요. 바로는 그러려니 채 자기들도 정말 너무나 귀한, 너무나 귀한 거기 때문에 그건 너무 1억금보다 사실 더 하는데 잘 가져왔다 이랬는데 스님 한 분한테 1억금을 대신했다 하니까 다들 불평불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니슈카 왕이 말들을 일주일을 굶겼어요. 그리고 일주일 굶긴 말을 그 초원에 풀어놓고 그 초원에서 이 변재 스님의 법문을 청한 거예요. 그리고 신하들도 다 오게 하고 백성들도 다 큰 법회가 열린 거지. 거기서 변재 스님이 법문을 하신 거예요. 그럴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말들이 배가 고프잖아요. 일주일 굶었잖아요. 그럼 풀을 뜯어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스님의 법문, 풀 뜯어 먹을 생각을 안 하고 스님의 법문에 감동해서 울었다는 거예요. 말이 울었어. 그래서 변재 스님이 마명보살이 되는 거예요. 마명 스님이라는 이름을 얻게, 말이 울었다. 그 정도로 뛰어나신 분이 됩니다. 그래서 이 스님께서는 그 뒤에 불소행찬이라는 시를 지으세요. 부처님께서 태어나시고 열반하시고 그리고 그 뒤에 사리를 또 어떻게 분배를 했는지 부처님의 일대기를 다 정리하시는 거죠. 일대기를 정리해서 노래로 작곡, 당시 직접 작곡하셨어. 음악을 만들어서 연주도 하고. 그래서 그 찬불승이라는 집단이 그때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부처님의 상에 찬탄하고 법문을 노래로 부르는 거. 지금으로 치면 뭐예요? 범패, 염불, 이것에 거의 원조 같으신 분이고, 또 이분은 설일체 유부인 협준자의 제자이기는 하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승의 교의에 대해서 깊이 있는 깨달음을 얻습니다. 그래서 대승불교의 시조라고 부르세요. 이게 왜 대승불교의 시조라고 불리게 되냐면 불소행찬을 보면 알게 되고, 그리고 이제 그 기신론의 또 저자이시기도 하거든요. 기신론의 대승이 어떤 것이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규정을 하십니다. 그게 지금까지도 이제 이어져 내려오는 거고, 또 부처님을 보는 시각이 불소행찬 이후로 나뉘어요. 불소행찬 이후로 부처님에 대한 아주 지극한 공경과 찬탄이 일어나고, 거기에다가 간다라 미술이 부처님의 조각상이 아름답게 새겨지게 되면서 대승불교가 그 대승불교 이전에는 불상을 안 모셨어요. 다 불사리, 사리에 대한 탑 신앙이었지. 근데 그 간다라 지방 마명보살 이후로는 부처님 불상에 대한 존경과 귀의로서 바뀌게 되는 거죠. 그게 다 우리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그 양식을 그대로 받은 게 우리 불국사의 석굴암인 거죠. 그것까지 그대로 다 이어져 내려옵니다.
저 마명 스님께서 보살의 칭호를 받으셨는데 그 기준이 있나요?
네, 그렇죠. 정말 몇 분들이 계시죠. 제가 앞서서 다 얘기했었지만 원효보살 있었고 용수보살 있었고 지금 또 이제 마명보살도 나오게 되잖아요. 각 나라별로 보살이라는 칭호를 받는 분이 몇 분 안 됩니다. 거의 손가락에 꼽아요. 그러면 이제 왜 이런 칭호를 받게 되냐면 거의 일대 전환을 이끄신 분, 그러니까 이 마명보살 같은 경우는 대승불교의 시조이시니까 이런 칭호를 받게 되었고요. 원효보살 같은 경우는 그 스님의 그 저술과 학문의 깊이와, 원래 그 학문 연구하면 공부만 하잖아요. 근데 원효 스님은 어떠셨어요? 대중 속으로 들어가서 열심히 또 중생들에게 나무아미타불 너무나 쉬운 가르침을 또 펼쳤잖아요. 그래서 한국의 불교가 원래 귀족 불교로 출발을 했지만 전 국민이 따르는 불교가 이렇게 된 것도 원효 스님의 공덕인 거죠. 그래서 해동보살이라는 이름을 얻게 된 것이고, 또 용수보살은 역시 중흥조예요. 대승의 중흥조. 그래서 정말 불교에 있어서 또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해하고 실천하는 데 있어서 거의 최고의 경지에 오르신 분들에 한해서만 이렇게 보살이라는 칭호를 주는 거죠. 원래 보살은 중생을 교화하고 위로는 깨달음을 얻는 분들을 보살이라고 하는데, 그런 자격이 충분하다. 누가 봐도, 어느 누가 봐도 그런 보살은 칭호를 받지 않을 만한 이유를 전혀 찾을 수 없을 때, 그럴 때 이제 그런 칭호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그분의 삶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우리가 부처님을 어떤 믿는 마음, 그 깊은 신심으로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된다. 부처님에 따르는 그 깊은 신심으로서 부처님을 찬탄하고 또 중생을 교화하고 이런 것들이 다 하나로 우리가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그런 중요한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마명보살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시절에 따라서 여러 가지 모습으로 우리 스님들은 중생을 교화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해하고 공부하는데 많은 노력을 기울이셨습니다. 지금도 우리 한국 안에서 수많은 스님들이 그렇게 열심히 정진하고 기도하고 계십니다. 절에 많이들 가셔서 스님들의 법문 많이 듣고 수행 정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불교 TV도 많이 시청하시고 ARS로 후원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